의원에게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죠. 오늘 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보고됐는데 특검팀은 보고서에서 1억 원의 정치자금 말고도 추가로 정치자금을 받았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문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은 자신의 체포동의안이 본회의에 보고되는 모습을 별말 없이 지켜봤습니다.
국회의원 권성동 체포동의안이 제출되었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체포동의안에서 정치 권력과 종교단체가 결탁해 국정을 농단한 모든 발단은 권성동 의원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라고 못 박았습니다. 특검은 권 의원이 지난 2029년 1월 5일 여의도의 한 중식당에서 당시 통일교 세계본부장 윤모 씨를 만났으며 통일교 행사에 윤석열 후보가 참석해 한학자 총재의 말씀을 듣고 당선 후 통일교 정책을 국가 정책으로 추진해달라는 제안을 받았다고 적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권 의원이 현금 1억 원을 받았는데 특검은 윤 씨가 권 의원에게 보낸 메시지와 당일 촬영된 현금 뭉치 1억 원 사진 등 구체적 물증을 확보했습니다. 특검은 권 의원이 뇌물의 대가로 통일교 청탁을 정부 조직과 예산으로 지원했고 통일교에 대한 수사 정보까지 넘겨줬다면서 죄질이 극히 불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1억 원 외에 추가로 정치자금을 받았다고 의심할 만한 사정이 있다며 권 의원에 대한 추가 수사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자신의 하급자인 비서관을 시켜서 수사 중인 공범에게 몰래 접촉해 수사 상황을 공유하려고 한 사실도 확인됐다며 증거인멸 등 구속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범죄 혐의가 빼곡히 적힌 체포동의안에 국민의힘은 말을 아꼈습니다.
아직까지 당론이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권성동 의원이 부당한 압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필리핀 차관 사업도 오늘 중단됐습니다. 기획재정부가 부실 사업으로 판단해 차관 지원을 거부했던 7천억 원 규모의 필리핀 교량 건설 사업이 권 의원의 압력으로 재개됐다는 내용이 언론에 보도되자 이재명 대통령이 즉시 중지를 명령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SNS에 자그마치 7천억 원 규모의 혈세를 낭비하지 않고 부실과 부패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을 사전 차단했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나 권 의원은 이 또한 사실 무근이라며 부인했습니다.
사실 무근입니다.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표결이 예상되는 11일 의원총회를 통해 표결에 어떻게 대응할지 결정하겠다는 입장인데 민주당만으로도 가결이 가능한 상황이라 권성동 의원은 결국 영장실질 심사를